네, 어벤저스 전략회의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순서 진행하겠습니다. 벌써 이월은 마지막 날입니다. 어, 원래 이월은 특히 또 이렇게 짧은 것 같으네요. 어, 참 삼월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. 내일 삼일절이고 또 연휴가 시작되는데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삼월은 정말 격동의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삼월 달에 삼월 이십육일 어, 이재명의 운명에 걸린 이심 선고 공판이 열리고 또 삼월 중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 어, 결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어쨌건 이, 이 삼월이 이 전국의 중요한 어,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삼월에 어떤 결정이 내려에 따라서 조기 대선이 어떻게 열려질지 이것 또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참 요즘은 하루하루가 보내기가 참 힘들고 또 한 달이 이게 참 정치사에서 꽤 의미 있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참 역사가 앞으로 어떻게 이 날을 기술할지 모르겠지만 참 정말 파란만장한 그런 이천이십오년 이월과 삼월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삼월 이일 날부터 한동훈 전 대표가 본격적인 이제 활동에 들어가게 됩니다. 삼월 이일 날 연평, 제이 연평해전을 다룬 영화 관람을 시작으로 해서 삼월 오일 날은 마포에서 어, 이 북콘서트를 어, 갖습니다. 이제 한동훈 대표도 본격적인 기지개를 어, 켤 것 같습니다. 어쨌건 이런저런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오늘 먼저 기쁜 소식부터 하나 먼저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글쎄, 본인한테는 그렇게 기쁜 소식이 아닌데 우리한테는 참 기쁜 소식입니다. 양문석, 참 이름만 들어도 아주 그냥 어, 징글징글할 정도로 양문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오늘 일 심에서 어, 사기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형을 선고받았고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는 당선 무효형인 벌금 백오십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. 결국 어, 이 자기 딸의 이름 도용해서 어, 대출받아서 저 강남의 아파트 어, 사고 어, 그랬다가 결국 들통이 났는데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고 하여튼 좀 국회 데시벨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요, 양문석이 오늘 되게 빡쳤을 것 같아요.
네.
그냥 뭐 유죄 받은 것도 빡치지만요.
음.
저건 육삼삼에 육이 지켜졌어요.
네.
예.
아, 그렇군요.
그잖아요.
음.
작년 그, 예, 공직선거법의 공소시효가 육 개월 아닙니까?
네.
아, 작년 사월 십일 총선이니까 시월 구일 날인가 공소시효가 만료가 됐는데, 어, 그때부터 따지면 육 개월 안 됐잖아요.
아니, 왜 이렇게 법원은 사람 차별해요?
어?
기분 나쁘게.
그러니까 양문석이 이재명은 뭐 입이고 나는 주둥이냐?
예? <laughs> 야, 억울하면 대표 출마해.
양문석이 빡쳤을 것 같아요. 어.
<laughs> 억울하면 대표해. <laughs> 대표해야 뭐,
아, 윤미향이도 그 뭐 다, 그 임기 다 채우고 뭐 나오고 말이에요.
음, 네.
예? 양문석이 얼마나 열받겠어요.
비슷한 것 같습니다. 양문석은 누가 봐도 좀, <laughs> 이제 좀 보기 싫은, 아우, 제가 저 인간하고 같이 방송 나갔다가 제 한쪽 귀가 멎을 뻔했잖아요.
음,
시-, 너무너무 시끄러워갖고 아주 그냥. 아우, 너무 속이 시원합니다. 아직 모르겠, 아직 일 심입니다. 하긴 합니다만은 어쨌건 참 저 좀 비정상 같아요. 제가 봐도 이게 뭐 이 양문석이 보면 말하는 거나 말투나 뭐 이 언행을 보면 아, 참 하, 어떻게 저렇게 살까라는 생각을 많이 듭니다. 어쨌건 이 재판이 육삼삼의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게 지켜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자, 그리고 대법원이요, 음, 더 이상 이제 재판을 지연하거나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, 어, 이런 형사소송 규칙, 어, 이거를 개정을 했습니다. 음, 이 형사소송 개정에 따르면 보통 이제 판사가 바뀔 경우에 변론갱신이라는 걸 통해서 그 이 심리에서 다뤘던 녹취 내용들 다 새로 들어야 됐어요.
음.
녹취 내용들이 다 새로 들어야 되는데 이거 다 안 들어도 되도록 그렇게, 에, 일단 녹취록만 봐도 되도록 그렇게 규칙을 바꿨습니다. 어, 특히 이재명 대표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는 이 녹취록 내용이 뭐 어마어마하게 깁니다. 정영학 녹취록이. 근데 재판부가 바뀌면 이걸 다 새로 들어야 돼요. 근데 그런 절차 없이 빨리 할 수 있도록 하고, 그리고 또 중요한 사건 같은 경우는 재판부가 바뀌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, 어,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. 어쨌건 이재명 대표, 어, 대장동 사건 등등 재판이 좀 빨라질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네, 빨라져야죠.
네.
예.
법원이 이제 와서 좀 정신을 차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진작 이런 걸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아, 아침에 제가 또 이 뉴스를 보고 굉장히 충격적인 뉴스였어요.
어, 무슨 뉴스인데요?
네.
예.
친윤의 핵심 의원 아들이 던지기 마약을 찾다가 적발돼서 음, 이 입건이 됐다는 소식입니다.
어,
서초경찰서가요, 삼십 대 남성 L씨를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해 수사 중이다. 지난해 시월 달에 서초구의 한 주택가에서 화단에 액상대마를 이른바 던지기, 던지기란 게 어느 장소에 이렇게 툭 숨겨놓으면 그 가진 사람들이 가져가는 뭐 그런 방식인 모양이에요. 그렇게 전달받으려 했다가 미수에 그친 혐의다. 십 밀리미터 용량의 통에 있는 액상대마를 발견했다. 근데 이미 전과가 있더만요. 음, 전과도 있고.
근데 다들 관심은 바로 이 친윤 핵심 의원 L 의원이 누구냐? 여기에 대한 L, L이 누구냐?
L.
여기 누구야 <laughs> 관심이 있습니다.
L. 보통 우리가 L 하면 뭐 이씨로 시작하죠. 예.
근데 우리 뭐 저 이 단톡방에 저 이 댓글에는 이철규 의원이라고 자꾸 써주시는데 저는 이야기 안 했습니다.
네. 어.
여러분들이 그냥 이야기한 거기 때문에.
아, 저기 또 보니까 이철규의 아들 이름이 이준석이다 이렇게 나오네요.
아, 네.
아.
그 사람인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여러분이 <laughs> 이야기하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철규 의원의 아들 이준석이다. 그 이준석 말고 딴 <laughs> 이준석이다.
음.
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너무. 음, 어쨌건 참, 음, 이게요. 근데 참 지난해 시월이었다 그래요. 근데 지난해 시월 달에 있었던 게 왜 이제야 기사가 나오죠?
그러니까 뭔가 그 이게 꽉꽉 누르고 있었던 건 아닌가.
네.
왜냐하면 지난해 시월, 아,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그 정치인들은요, 에, 자기 관련해 갖고 나쁜 뭐 소식들이 터져 나오려고 그러면 뭐 언론사도 그렇고 수사기관도 그렇고 좀 안 나오게 하려고 그러잖아요.
네. 음, 그렇죠.
예.
음, 특히 뭐, 어, 글쎄 저는 잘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경찰 단계에서 잘 안 나온 거 보면 그쪽과 좀 연결이 돼 있는 분이 아닌가라는 <laughs> 그런 생각도 언뜻 듭니다.
아, 그래요?
저 아닙니다. 저 이야기 안 했어요.
어, 어.
여러분들이 자꾸 이야기하시니까.
그 합리적인 추측이네요. 예.
아니 일, 일, 인터넷에서 일부 기사에서 벌써 이름이 실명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, 그러니까 아마 그거 보시고 얘기하는 걸 거예요.
예. 네.
아, 그렇구나.
네.
음.
저는 이야기 안 했습니다. 자, 어, 오늘 민주당이요. 음, 최상목 대행이 마은혁 어, 재판관 임명 안 하면 권한대행으로 인정하지 않겠다. 마치 박찬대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 모양인데, 뭐 인정 안 하면 어떡할 건데? 또 뭐 탄핵할 건가?
음.
<laughs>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내일 어, 대규모 집회가 음, 예정이 돼 있습니다. 어, 내일 아마 여의도와 광화문에서 어, 두 군데서 집회가 열릴 것 같습니다. 탄핵 반대 집회 같은 경우는 세이브 코리아는 어, 여의도에서 어, 열리고 어, 그다음에 이제 광화문에서 이제 전광훈 목사 대국본 집회가 아마 열릴 것 같습니다. 어, 아마 가장 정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헌법재판소 결정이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이제 또 휴일이고 하기 때문에 삼일절이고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많은 또 시위가 찬, 찬반 집회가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.
음.
어, 내일 또 저희 시간에 자세하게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가 음, 세 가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참 한동훈 대표의 행보가 굉장히 빠르고 공격적입니다.
이 책을 내자마자 지금 오늘 중앙일보와 인터뷰를 했습니다. 근데 인터뷰를 했는데 아주 그 이 임팩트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차기 대통령은 개헌을 이끌고 삼 년 뒤에 물러나야 한다. 만약 내가 당선되더라도 그렇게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, 뭐 다들 이제 이 개헌 이야기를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대놓고 치고 나온 거는 한동훈 대표가 처음입니다. 굉장히 아마 정치권의 임팩트가 커질 것 같습니다. 음, 특히 이제 개헌 논의가 많이 나오고 있고 이재명은 계속 지금 뒷걸음질 치고 있는데 거기에 확 잡았습니다. 개헌, 나 삼 년만 하고 개헌할 테니까 너 어떻게 할래? 요렇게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 이야기와 함께 지금 어제 엔비에스 오늘 어, 갤럽 여론조사 나왔는데 이재명 대표가 갑자기 중도 보수로 갔습니다. 근데 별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별 지지율의 변화가 없어요. 자, 요 이야기와 함께 지금 중앙지검 수사하고 있는 명태균 사건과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이야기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시면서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첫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